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 물품번호 446번이 되겠습니다. 수종은 홍송입니다. 소나무 중에서도 홍송이고요. 수형은 문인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원경이 90존이며 수고는 약 11m 정도가 됩니다. 수폭은 약 6m 정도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저 위에 보이시나요? 자, 상당히 저 녀석들은 개작을 하지를 않았었는데 개작을 한 것처럼 가지가 아주 정갈하게 아주 작품성을 띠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태까지 거의가 암반송 위주로 제가 촬영을 해왔습니다. 자, 이 녀석을 왜 촬영을 하느냐? 자, 90점에서 상당히 산들산들하게, 자, 능구렁이가 담을 넘듯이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인목 스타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밥도 굉장하게 이상적으로 밥이 아주 잘 차여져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아직까지 저 사리는 아직까지 처리를 하지를 않았습니다. 뭐 저 녀석 사리 처리하는 것은 별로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요 녀석을 제가 촬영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자, 이 거대한 나무가 개인 집에서는 최소한 정원이 500평 이상인 정원에는, 자, 이런 장송도 저는 올린다. 장송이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특수목에 속하는 그런 장송으로 보여집니다. 저 위에서는 지금 홍피, 자, 여기서 자, 잘 표현이 되질 않습니다. 지금 역광에 걸려서 표현이 되질 않습니다만은 홍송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피 또한 상당히 비암반송이지만은 피 또한 뱀 비늘처럼 상당히 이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녀석들은 관공서라든지 그리고 대형 커피숍이라든지, 자, 그런 데 들어간다 그러면은, 자, 상당히 포인트목으로서 상당히 어울리는 나무다. 자, 이런 이 정도의 나무가 들어가야만, 자, 건물과 조화가 되지 않나. 자, 우리가 감상목이 있고 그리고 건물과 잘 어울리는 나무가 있습니다. 감상목은 기껏해야 3m 50 기준에서 1m 플러스 마이너스 1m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자, 2m 50에서 4m 50까지가 감상목입니다. 자, 감상목에서 벗어나면은 어떻게 됩니까? 장송이 됩니다. 이왕 장송이면 이렇게 거대한 장송이 저는 훨씬 더 포인트목으로서 어울린다 라는 측면에서 이 특수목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일자로 가든지 내지는 이처럼, 자, 살랑살랑 흐름이 너무나 좋습니다.
자, 무늬목 저는 스타일로 봅니다. 직관 스타일 아닙니다. 직관은 완전하게 볼펜처럼 돼야 되는데, 자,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큰 나무가 이런 흐름을 살랑살랑 가진다는 것은 상당히 저는 힘이 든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엽량 또한 아주 이상적으로 이 나무 사이즈에 비례해서 아주 이상적인 엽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은 손볼 필요도 없습니다. 자연 그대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나무는 어디에 어울린다? 바로 건물과 어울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특수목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